오미정은 차를 우려내는 시간이 좋았다. 뜨거운 물이 말린 잎사귀를 만나는 순간 향이 피어오르며 마음도 따라 펼쳐지는 느낌이었다. 40년간 도서관에서 책과 사람들 사이를 이어주던 그는 작년 은퇴 후 이 작은 공간에서 새로운 일상을 만들고 있었다. 담담이라는 이름의 찻집은 그녀의 성격을 닮았다. 화려하지도 시끄럽지도 않았지만 찾아오는 사람들은 모두 다시 왔다. 2층 상가주택의 1층 공간을 개조한 이곳엔 오래된 책들과 손님이 남긴 책갈피들이 곳곳에 놓여 있었다. 미정은 책갈피 하나하나에 담긴 이야기를 좋아했다. 누군가의 독서 여정을 보여주는 작은 증거들이었다. 이 건물은 남편과 함께 젊은 시절 어렵게 마련한 터전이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5년, 미정에게는 평생의 안식처가 되었다. 1층은 찻집으로, 2층은 거주 공간으로 나누어 혼자 살기엔 충분했다. 매달 들어오는 연금과 찻집 수입으로 소박하지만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었다. 어머니, 여기 공기가 정말 좋네요. 며느리 서아가 말하며 우롱차를 한 모금 마셨다. 광고기획자답게 늘 세련된 옷차림의 서아였지만 이곳에선 어딘지 편안해 보였다. 음악 교사인 딸 선미는 카운터 옆 피아노에서 잔잔한 선율을 흘려보내고 있었다. 혜준이도 요즘 많이 바쁘지? 미정이 물었다. 스타트업을 운영하는 아들은 요즘 더욱 자주 전화를 걸어왔다. 투자 유치니 사업 확장이니 하는 어려운 말들을 늘어놓았지만 미정은 그저 아들이 열심히 살고 있다는 정도로만 이해했다. 동네에서는 혜준과 선미를 효자효녀라고 했다. 실제로도 명절이면 어김없이 찾아왔고 미정의 건강을 세심히 챙겼다. 네. 투자자들과 미팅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서아가 대답했다. 그런데 엄마, 이 건물 등기 서류 같은 거 다 정리되어 있으시죠? 미정은 찻잔을 천천히 내려놓았다. 갑작스러운 질문이었다. 왜 갑자기? 아니에요. 그냥 요즘 부동산 관련해서 서류 정리가 중요하다고 해서요. 혹시라도 필요할 때 바로 찾을 수 있게요. 선미가 피아노 연주를 멈추고 돌아봤다. 무슨 일 있어? 별일 아니에요, 아가씨. 그냥 궁금해서요. 서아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날 밤, 미정은 2층 집에서 차 한 잔을 더 우리고 있었다. 아래층 찻집 정리를 마치고 올라온 길이었다. 하루 종일 손님들과 나눈 대화들이 마음에 따뜻하게 남아 있었다. 70대 홀몸 어르신이 여기 오면 외롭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 젊은 엄마가 아이와 함께 와도 괜찮다며 고마워한 것들이 작은 보람이 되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문득 아래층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혜준과 서아가 아직 찻집에 있는 모양이었다. 엄마, 건물 담보로 대출받자. 도장만 받으면 돼. 혜준의 목소리였다. 낮고 급한 톤이었다. 미정의 손이 멈췄다. 타이밍이 중요해. 이번 주 안에 투자자들이 돌아오기 전에 자금을 확보해야 해. 서아의 목소리도 들렸다. 어머니가 의심하시면 어떡해? 괜찮아. 요즘 깜빡거리신다고 하면 돼. 나이 드신 분들이 다 그렇다고 생각하실 거야. 미정의 손이 찻잔을 놓치는 순간이었다. 사그락. 접시 위에 찻잔이 기울어지며 작은 소리를 냈다. 뜨거운 차가 손등에 떨어졌지만 아프다는 생각보다 먼저 다른 감정이 밀려왔다. 아래층이 순간 조용해졌다가 이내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는 소리가 들렸다. 차잎이 천천히 가라앉는 찻잔을 바라보며 미정은 오랜만에 마음속 평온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40년간 도서관에서 키운 직감이 말하고 있었다. 책갈피들이 보여주는 건 독서의 흔적만이 아니었다. 때로는 누군가의 진짜 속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는 표시이기도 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소중한 사람들의 진짜 마음을 엿보게 된 것이다. 다음 날 아침, 미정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잠을 설쳤지만 찻집 문을 여는 시간은 지킬 생각이었다. 첫 손님이 올 때까지 차를 우리며 마음을 다잡았다. 어젯밤 들은 대화가 꿈이었기를 바랐지만 가슴 한쪽이 무거운 것으로 봐서는 현실이었다. 엄마, 저희 왔어요. 혜준이 서아와 함께 찻집으로 들어왔다. 평소보다 밝은 목소리였다. 오늘 시간 있으시죠? 좀 이야기할 게 있어서요. 그래. 앉아라. 미정은 평소처럼 차를 내왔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들키지 않으려 애썼다. 혜준이 자리에 앉으며 한숨을 쉬었다. 엄마, 사실 요즘 사업이 좀 어려워서요. 투자자들이 다음 달에 돌아온다는데 그 전에 자금 흐름을 맞춰야 해요. 얼마나 어려운데?
미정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임시로 큰 금액이 필요해요. 근데 은행에서 개인 신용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하네요. 혜준이 서아를 쳐다봤다. 그래서 생각해보니 이 건물을 담보로 잠시만 대출받으면 될 것 같아서요. 서아가 거들었다. 물론 어머님이 직접 쓰시는 돈이 아니라 혜준 씨 사업 자금이니까 저희가 다 책임지고 갚을 거예요. 도장만 찍어주시면 되는 거죠. 미정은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시간을 끌었다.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다가 녹음 기능을 켰다. 화면을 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일이었다. 도서관에서 강연 녹음을 자주 해봤던 경험 덕분이었다. 그런데 아들아, 엄마가 보증을 서는 게 맞나? 사업은 언제나 위험하잖아. 아, 엄마, 보증이 아니라 담보예요. 건물은 그대로 엄마 것이고 저희가 돈만 빌리는 거죠. 혜준의 설명이 매끄러웠다. 이미 여러 번 연습한 듯했다. 사인할 때도 저희가 다 준비해서 모실게요. 복잡한 은행 절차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서아가 덧붙였다. 오후에 손님들이 줄어든 시간. 미정은 혼자 차잎을 우리고 있었다. 혜준과 서아는 잠시 외출했다가 돌아온다고 했다. 고요한 찻집에서 핸드폰 녹음 파일을 다시 들어봤다. 분명하게 들렸다. 도장만 찍어주시면 사인할 때 저희가 모실게요. 저녁 무렵 두 사람이 다시 찾아왔다. 이번에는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꺼냈다. 어머님, 그런데 요즘 좀 깜빡거리시는 것 같아요. 서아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어제도 같은 이야기를 두 번 하셨잖아요. 그래? 미정이 의외라는 듯 물었다. 네, 나이 드시면 당연한 거예요. 우리 광고회사 사장님 어머님도 그러신다고 하더라고요. 서아의 목소리에 동정이 섞여 있었다. 혜준이 맞장구 쳤다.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일들은 저희가 알아서 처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엄마는 편히 계시고요. 나도 모르게 깜빡거리나? 미정이 스스로에게 묻는 듯 중얼거렸다. 가끔 그러세요. 근데 걱정 마세요. 저희가 다 챙길게요. 혜준의 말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다. 미정은 이 모든 대화를 녹음하고 있었다. 40년간 도서관에서 사람들을 관찰해온 경험이 말해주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대출 상담이 아니었다. 치밀하게 준비된 각본이었다. 깜빡거림을 핑계로 판단력을 의심케 하고 복잡한 절차를 대신 처리해준다며 주도권을 빼앗는 수순이었다. 그리고 최종 목표는 도장과 계좌 비밀번호였다. 차잎이 차갑게 식어가는 찻잔을 바라보며 미정은 자신만의 각본을 써야 할 때라고 생각했다. 그날 밤 미정은 잠들지 못했다. 녹음 파일을 반복해서 들으며 무엇부터 해야 할지 생각했다. 새벽 4시가 되어서야 마음을 굳혔다. 도서관에서 배운 것이 있었다. 정보는 무기가 되고 준비는 최고의 방어가 된다는 것. 다음 날 아침 일찍 미정은 찻집 문을 닫고 은행으로 향했다. 평소 거래하던 신한은행 지점장과는 안면이 있었다. 어머님, 무슨 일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지점장이 반갑게 맞았다. 혹시 제 명의로 대출이나 근저당 설정된 게 있는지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미정의 목소리는 의외로 침착했다. 네, 잠시만요. 지점장이 컴퓨터를 확인했다. 깨끗하시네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갑자기? 혹시나 해서요. 그리고 제 인감 도장을 은행에 보관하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지점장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물론 가능하지만 무슨 특별한 이유가? 나이 들면 물건을 자꾸 잃어버려서요. 미정이 자연스럽게 대답했다. 은행에서 나온 미정은 곧바로 등기소로 향했다. 등기부등본을 다시 발급받고 복사본을 만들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휴대폰 대리점에 들렀다. 어르신, 녹음 앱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젊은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해 줬다. 이 버튼만 누르시면 자동으로 저장돼요. 고마워요. 미정이 휴대폰을 소중히 가방에 넣었다. 오후 찻집으로 돌아온 미정은 평소와 다른 일을 했다. 작은 녹음기를 테이블 밑에 숨겨 설치하고 휴대폰으로 집 곳곳을 촬영해뒀다. 만약을 위한 증거용이었다. 저녁 무렵 예상대로 해준과 서아가 찾아왔다. 이번에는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다. 엄마, 은행에서 서류 준비됐다고 연락 왔어요. 혜준이 봉투를 테이블 위에 올렸다. 내일 오전에 가시면 돼요. 미정은 녹음기를 은밀히 켰다. 그런데 아들아, 엄마가 직접 가야 하나? 네. 본인 확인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저희가 같이 가서 다 도와드릴게요. 서아가 말했다. 그런데 요즘 계산도 자꾸 틀리고 비밀번호도 헷갈렸어. 미정이 일부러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러시니까 더 빨리 처리하는 게 좋아요. 계좌 비밀번호도 저희가 관리해 드릴게요. 혜준의 목소리에 급함이 묻어났다. 아, 그리고 어머님. 서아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혹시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 이야기 하지 마세요. 사업 관련된 민감한 정보라서요. 알겠다. 미정이 고개를 끄덕였다. 혜준과 서아가 떠난 후 미정은 바로 옆집 김 여사를 불렀다. 20년 넘게 이웃하며 친구가 된 사이였다. 김 여사, 중요한 부탁이 있어요. 미정이 진지하게 말했다. 앞으로 제가 직접 사인하지 않은 문서는 절대 믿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이상하게 행동하면 바로 연락해 주세요. 무슨 일인데 그래? 김 여사가 걱정스러워했다. 지금은 말할 수 없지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날 밤 미정은 또 다른 준비를 했다. 계좌이체 한도를 50만 원으로 낮추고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변경했다. 인터넷 뱅킹도 일시 정지시켰다. 새벽 2시 미정은 마지막으로 휴대폰에서 녹음 파일들을 확인했다. 혜준과 서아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다. 도장만 찍어주시면 복잡한 일은 저희가, 계좌 비밀번호도 저희가 관리. 이제 준비됐구나. 미정이 혼자 중얼거렸다. 40년간 도서관에서 무수히 많은 책을 정리하며 배운 것이 있었다. 중요한 것은 항상 분류하고 보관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필요할 때 정확히 꺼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 이제 미정에게는 무기가 있었다. 녹음 파일, 등기부 등본, 은행 잔고증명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직 누구도 건드리지 못한 자신의 재산이 있었다. 내일 아침 이 모든 준비가 시험대에 오를 것이었다. 미정은 차잎을 우리듯 차근차근 계획을 점검했다. 첫 번째 우림에서 향이 나오듯 첫 번째 대응에서 승부가 갈릴 것이었다. 이제 내 차례야. 미정의 눈빛이 어둠 속에서 또렷하게 빛났다. 다음 날 아침 10시. 미정은 혜준과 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이 오기 전 미정은 이미 다른 일을 마쳐놓았다. 어머님, 급매 계약서 작성 완료됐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대표가 전화를 걸어왔다. 매수자가 현금 거래를 원해서 다음 주면 잔금까지 마무리 가능해요. 고맙습니다. 미정이 차분하게 대답했다. 오전 10시. 세준과 서아가 서류 봉투를 들고 나타났다. 평소보다 30분 늦었다. 엄마, 죄송해요. 은행 직원이 서류 확인하느라 시간이 걸렸어요. 혜준이 변명했다. 괜찮다. 그런데 아들아, 엄마가 먼저 할 이야기가 있어. 미정이 찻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네? 무슨 이야기요? 서아가 의아해했다. 미정은 휴대폰을 꺼내 녹음 파일을 재생했다. 어제의 대화가 선명하게 울려 퍼졌다. 계좌 비밀번호도 저희가 관리해드릴게요. 복잡한 일은 저희가 다 처리할게요. 도장만 찍어주시면 돼요. 혜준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엄마, 이게 뭐예요? 3일 전 밤에 들은 대화도 있어. 미정이 다른 파일을 재생했다. 엄마, 건물 담보로 대출받자. 도장만 받으면 돼. 요즘 깜빡거리신다고 하면 돼. 나이 드신 분들이 다 그렇다고 생각하실 거야. 서아가 벌떡 일어났다. 어머님, 이건 오해예요. 저희가 정말 오해? 미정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다. 그럼 이 서류는 뭐지? 미정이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근저당 설정 신청서와 대출 계약서가 들어있었다. 대출 금액란에는 10억이라고 적혀 있었다. 엄마, 이건 정말 사업 자금이에요. 투자자들이. 혜준이 다급하게 말했다. 투자자? 미정이 비웃었다. 내가 운영하는 회사 등기부등본도 확인해봤어. 부채만 8억이더구나. 투자자가 오는 게 아니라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지? 혜준이 말문이 막혔다. 미정은 계속했다. 그리고 서아야, 내 카드 연체 기록도 알아봤어. 광고회사에서 잘렸다면서 왜 거짓말을 했지?
어떻게?
서아가 당황했다. 40년간 도서관에서 사람들 상대했는데 거짓말하는 사람 특징은 다 알아. 눈을 못 마주치고 말끝을 흐리고 자꾸 변명부터 하지. 미정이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이 돈이 없으면. 혜준이 무릎을 꿇었다. 없으면 어쩔 건데? 엄마 집까지 날리고 다음엔 뭘 노릴 거야? 선미 집. 미정의 음성이 떨렸다. 분노가 아니라 실망 때문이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미정이 문을 열자 부동산 중개업소 직원이 서 있었다. 어머님, 계약 완료 확인차 왔습니다. 매수자가 잔금 일정을 당기고 싶다고 하네요. 혜준과 서아가 동시에 소리쳤다. 뭐라고요? 이 건물 어제 급매로 내놨어. 미정이 담담하게 말했다. 이미 계약금도 받았고 다음 주면 잔금 치른다. 엄마. 혜준이 소리쳤다. 왜 상의도 없이. 상해? 미정이 찬소리로 웃었다. 너희는 나한테 상의했니? 담보로 잡겠다고? 도장 달라고? 비밀번호 달라고? 그럼 어머니는 어디서 사세요? 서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이미 아파트 전세 구해놨어. 보증금은 매각 대금에서 내고 나머지는 예금에서 이자로 살 거야. 너희 도움 없이도 충분해. 미정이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다. 이건 뭐예요? 혜준이 물었다. 선미에게 보낼 거야. 너희가 나한테 한 일들 다 녹음한 거랑. 회사 부채 현황, 서아 연체 기록까지 전부. 미정의 목소리가 단호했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에게도 알릴 거야. 효자부부로 소문난 너희가 어떤 사람들인지. 어머님, 제발. 서아가 울음을 터뜨렸다. 제발은 내가 할 말이야. 미정이 사람을 쏘아봤다. 71년을 살면서 가장 배신감을 느낀 건 너희 때문이야. 내 재산을 노린 건 그렇다 쳐도 나를 바보 취급한 건 용서할 수 없어. 미정은 마지막 찻잔을 비우고 천천히 일어났다. 새 주소는 알려주지 않을 거야. 연락하지 마. 이제 너희와는 남남이야. 문을 나서는 미정의 뒷모습을 보며 혜준과 서아는 자신들이 진짜로 모든 것을 잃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건물도, 돈도, 그리고 가장 소중했던 어머니의 신뢰도. 한 달 후 미정은 새 아파트 베란다에서 아침 차를 우리고 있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공원에서는 할머니들이 모여 수다를 떨고 있었다. 평화로운 풍경이었다. 휴대폰이 울렸지만 받지 않았다. 혜준에게서 온 47번째 전화였다. 선생님, 오늘도 문화센터 수업 있으시죠? 이웃집 박 할머니가 인사했다. 네. 2시에 시니어 글쓰기 클래스예요. 같이 가실래요? 미정이 밝게 대답했다. 찻집은 접었지만 미정의 일상은 더 풍성해졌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차와 인생 이야기 수업을 진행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있었다. 매달 연금과 매각 자금의 이자만으로도 충분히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했다. 그날 오후 수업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미정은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했다. 옛집 앞에 혜준이 쪼그리고 앉아 있었다. 3주째 계속되는 일이었다. 오빠. 뒤에서 선미의 목소리가 들렸다. 또 여기 와 있었어요? 선미야. 혜준이 고개를 들었다. 초췌한 모습이었다. 엄마, 연락처 좀 알려줘. 제발. 안 돼요. 엄마가 연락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선미의 목소리가 단호했다. 회사 망했어. 투자자들 다 발을 뺐고 직원들 월급도 못 줬어. 서아는 이혼 서류까지 들고 왔어. 혜준의 목소리가 떨렸다. 미정은 모퉁이에 숨어 이 광경을 지켜봤다. 마음 한구석이 아팠지만 동시에 씁쓸한 만족감도 들었다. 오빠, 어떻게 엄마한테 그런 짓을 하고도. 선미가 한숨을 쉬었다. 저도 엄마 녹음 파일 다 들었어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몰랐어. 그때는 정말 급해서. 혜준이 흐느꼈다. 급해서 엄마를 속이고 치매 연기를 하라고 했다고요? 그게 말이 돼요? 선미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였다. 그날 저녁, 미정은 선미에게서 전화를 받았다. 엄마, 오빠가 요즘 폐인이 됐어요. 집에서 나오지도 않고 술만 마셔요. 그래? 미정의 목소리는 담담했다. 서아 언니는 정말 이혼 서류 가져왔어요. 당신 때문에 시어머니한테까지 손가락질 받는다고 하면서요. 동네에서 소문 다 났거든요. 미정은 잠시 침묵했다. 그래도 자업자득이야. 남의 재산 탐내면서 부모를 바보 취급했으니까. 엄마 건강은 어때요?
혈압약 잘 드세요. 응. 요즘 잠도 잘 오고 혈압도 안정됐어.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몸이 좋아지더라. 며칠 후 미정은 문화센터에서 특별한 발표를 했다. 오늘은 나를 지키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미정이 시니어들 앞에서 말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속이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우리 세대를 깜빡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로 무시하려고 하죠. 수강생들이 진지하게 들었다. 중요한 서류에 사인하기 전에는 반드시 확인하세요. 가족이어도 예외는 없어요. 그리고 녹음은 최고의 증거예요. 미정이 휴대폰을 흔들어 보였다. 선생님 경험담인가요? 한 할아버지가 물었다. 네. 제 이야기예요. 제가 어떻게 제 재산을 지켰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그날 밤 미정은 새 집에서 차를 우리며 창밖을 바라봤다. 혜주는 아직도 옛집 앞에서 서성거리고 있을까? 서아는 정말 이혼을 할까? 궁금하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후회는 없었다. 미정은 찻잔을 들어 올렸다. 향기가 여전히 좋았다. 첫 번째 우림에서 우려낸 차는 쓰디쓸 수 있지만 두 번째 우림에서는 진짜 깊은 맛이 난다고 했다. 이제 진짜 내 인생의 두 번째 끓임이 시작인가 보구나. 미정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투자도 사랑도 서명 앞에서는 정직해야 한다. 그리고 나를 지키는 것은 미련이 아니라 용기였다. 새로운 삶의 향은 더 오래 갈 것이었다.